안녕하세요, 코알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베이비 도지코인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업고 다니는 가족으로 생각하는 이 귀여운 강아지 코인, 이제 시작일지 아니면 끝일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부분 정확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성공 버튼입니다. 누르실 때마다 10배 수익 얻게 된다 생각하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아무도 베이비도지에 집중하지 않고 있을 때 급등하지 않은 시점부터 종목을 언급해 드렸었고요. 페페 언체인드도 곧 상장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상장을 했습니다. 페페 언체인드는 결국 하루 만에 400%가 올라서 성공적인 데뷔를 했고요. 구매 성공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구매 방법도 문자 연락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대형 고래들이 집중하고 있는 좋은 종목들 발굴하는 경우 종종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텔레그램에서 이런 종목들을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습니다. 11월 같은 경우는 제타체인 하나 미스나긴 했지만 이것도 다시 올라왔죠. 못 믿으시겠다면 들어오셔서 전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시장이 출렁일 때마다 불안하고 초조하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요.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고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보 제공한다고 해서 제가 특별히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전부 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코인들이 아닌 한 코인들은 변동성이 좀 심합니다. 꼭 적절한 금액으로 투자하시고 분산 투자하셔서 리스크에 좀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면 이번 코인 불장은요, 지난 2024년 3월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달러의 위기 때문에 촉발된 것이고 트럼프의 영향 등으로 단발성 불장이 아닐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본인이 직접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절대 시장이 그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3년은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투자 고려도 해보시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베이비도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베이비도지가 엄청나게 떠오른 건 당연히 일론 머스크 덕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일론 머스크 덕분이라는 거는 이제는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시바이누가 최저점에서 161만 배를 갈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일론 머스크 덕분이고, 사실상 밈코인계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신이고 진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일론이 직접 언급한 코인들은 다 엄청난 상승을 했었는데 유독 그동안 베이비도지만 제대로 된 성장을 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베이비도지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더욱더 기회가 있는 것이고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말씀드렸다시피 베이비도지는 과거 밈코인 순위에서 3위를 했었던 코인입니다. 자, 지금은 페페가 3위를 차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시총 차이는 최근까지 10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베이비도지가 예전의 영광을 다시 차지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머스크가 갑자기 베이비도지에 대한 언급을 정말 오랜만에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머스크 본인의 아들을 베이비도지로 지칭을 하고 본인은 도지코인으로 언급을 하면서 X에다가 게시글과 사진을 올렸었는데요. 자, 이 사진을 좀 더 명료하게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요. 도지는 본인과 같은 그런 존재고 본인의 아들은 베이비도지 같은 그런 존재다라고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본인인 도지보다 아들인 베이비도지가 더 소중하다라고 해석이 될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부모의 마음은 자식을 향한 끝없는 사랑으로 가득하고 본인보다 자식이 우선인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한 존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현재 미국의 언론들도 이 사진에 주목을 하면서 베이비도지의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지금 구글 트렌드 검색량도 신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전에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올렸을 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 깊게 보고서 투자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진 것이죠. 그러면서 현재 사람들은 베이비도지가 테슬라와 스페이스X 등의 사업에 활용할 가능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론이 도지를 지금까지 이끌어왔듯이 베이비도지도 이끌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밈코인 시장에서 모든 이목들이 지금 베이비도지로 쏠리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현 시점에서 도지의 시총은 87조 정도가 되고 있는데요. 베이비도지와는 40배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죠. 일반적으로 코인들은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더 멀리 갈 수가 있는데 압도적으로 시총이 작은 베이비도지 코인이 훨훨 날아갈 수가 있겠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도지 같은 경우 1년에 최소 몇 배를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베이비도지는 엄청나게 상상 이상으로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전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는 말씀드린 대로 일론 머스크의 영향이 굉장히 컸고 사실상 성공한 이유도 일론 머스크 덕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코인계 거물들은 가상자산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던 피넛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X에다가 게시물을 올리면서 출시 며칠 만에 3000%를 오르기도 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코인계 거물들의 행동을 반드시 주목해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거물들의 행보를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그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코인은 고래들의 펌핑과 의도적인 마케팅에 의해서 가격이 급등한다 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는 투자자들의 지갑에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의 계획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겠죠. 비트코인이 900원일 때 전재산을 투자해서 엄청난 부자가 된 다빈치 제레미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코인들을 매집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트위터로 알립니다. 그 이후에는 당연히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출시 후에 저점부터 고점까지 181만 배를 급등한 전설적인 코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돈을 투자하는 고래들을 이용한 투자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밈코인 등 모든 코인들의 거래 내역을 분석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자, 이 듄 사이트에서 여기 검색란에 라는 은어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분석가를 클릭해 보시면 이 분석가만의 on-chain 데이터가 나오죠. 여기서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기록이 된 모든 거래 및 활동 데이터인데, 중요한 건 여기에는 이렇게 지갑 주소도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고래 지갑 주소의 네트워크 활동과 거래량, 그리고 특정 주소로의 자금 이동, 이런 것들을 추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고래는 약 380억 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고 대략 30억 원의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위로 올라가서 제일 상단에 이렇게 토큰 어드레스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토큰 주소 같은 경우는 이 코인 게코 사이트에 가서 시바이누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걸 눌러주시면은 토큰 주소가 복사가 되고요. 자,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체인은 이더리움 기반, 데이는 1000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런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 코인의 고래들이 어느 거래소에서 얼마나 매수했는지 다 나옵니다. 엄청나죠? 이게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원래 블록체인의 on-chain 데이터는 탈중앙화로 누구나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블록체인 자체에 투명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코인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누구의 지갑 주소로 이동하는지, 고래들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하는지 이런 것들을 애초에 다 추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블록체인이고요. 우리는 평소에 바쁘기도 하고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우리만 잘 몰랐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서 시바이누로 가장 많은 수익을 낸 지갑 주소는 얼마의 수익을 냈을까요? 자, 여기 1위에 있는 지갑 주소는 시바이누를 매도해서 약 30억의 수익을 냈죠. 자, 이제 지갑 주소를 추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뱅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제가 알고 있는 고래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해보면 2억 달러, 한화로 거의 3천억, 3천억에 가까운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는 지갑 주소가 나오는데 이 고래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에는 2억 달러를 매수해 놓은 상태고요. 이더리움은 훨씬 적은 비중으로 매수해놨는데 시바이누를 3천억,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매수해놨다는 것은 시바이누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고래들의 지갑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어떤 고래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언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는 그런 이상적인 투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고래들 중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고 10조의 자산을 보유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다빈치 제레미와 아크인베스트의 창업자인 돈나원이죠. 캐시우드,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 암호화폐 시가총액 2위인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바이낸스 CEO인 창펑자오 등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수천억 그 이상의 수조원 규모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서 이들의 공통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아직은 높지 않은 그런 코인들에 투자를 한다면은 정말 많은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유명인들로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 중에 몇 개를 보여드릴 텐데요. 물론 추정이기 때문에 몇몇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래들 지갑에서 매일 몇천억, 몇조 원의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매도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요. 자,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시총이 가장 낮은데 다빈치 제레미가 언급을 했었고, 게다가 제레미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유명인들과 세계 최대 코인 세력 DWF와 같은 코인 거대 세력으로 추정되는 지갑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상태고요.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고래들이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매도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난 2년 동안 큰 수익을 얻었는데, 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드 머니도 작았던 제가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약속드린 대로 제가 정리해 놓은 현재 유명인들 지갑 그리고 DWF 랩스에서 공통적으로 매수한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님이란 걸 알고 암호화폐 유명인사들이 코인 지갑으로 매집 중이고 저도 매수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업비트의 코인 이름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에 진심이신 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현재 유명인사들도 이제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 매집을 하는 만큼 정말 크게 기대가 되죠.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95-0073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업비트의 이 코인 이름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